마태복음 십일 장 십일 절에서 십구 절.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세례 요한보다 큰 이가 일어남이 없도다. 그러나 천국에서는 극히 작은 자라도 그보다 크니라. 음, 예수님, 음, 세례 요한이 예수님이 우리가 기다리던 그 사람이냐 그렇게 말함으로써 어, 예수님이 세례 요한을 확실하게 얘기를 해줍니다. 어, 세례 요한한테는 어, 여태까지 네가 본 것처럼 그리고 또 다른 사람이 본 것도 그런, 그런 것처럼 여전히 귀신을 쫓아내고 병자를 고치고 약한 자를 세우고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고 얘기해라. 그 얘기는 계속 했는데도 그게 진짜냐 이렇게 물어보는데 우리는 그걸 주려고 하는데 자꾸 딴 걸 달라고 하는 거죠. 딴 걸. 그거 말고 우리 구세주는 내가 감옥에 있으면 꺼내줘야 되고 또 나를 잡으러 오면 어, 목에다가 뭘 붙여서 안 잘라지도록 하고 뭐 이런 방법을 그걸 요구하는 거죠. 우리가 원하는 건. 근데 예수님은 그게 아니고 말씀으로 오셨고 말씀을 이루려 오셨고 말씀대로 어, 성취하시려고 하신다는 것을 볼 때 내가 누군지 모르거든 성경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봐라. 그 일을 위해서 내가 왔다. 그렇게 사, 세례 요한한테는 그렇게 말했고 또 세례 요한에 대하여 예수님이 말씀하기를 그는 엘리야다. 어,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오늘 어제와도 같은 말이지만 여자가 낳은 자 중에 가장 큰 훌륭한 마지막 선지자로서 그보다 더 좋은 더 큰 사람은 없지만 천국에서는 작은 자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사실 이 얘기는 어제 보면 그죠. 열두 제자를 힐링하러 보내고 예수님은 본 동네 가버나움에서 무리들에게 뭘 가르칩니까? 가르치고 복음 전하고. 그래서 삼 대 사역을 나누어서 제자들과 하고 있죠. 근데 그 무리들에게 하는 말이잖아요. 여자 중에 가장 큰 자라고 말하지만은 왜 큰 자나 하면은 예수님을 예언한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 육 개월 전에 태어나서 예수님을 선포한 사람. 그래서 확실하고 마지막이고 음, 그 예언자다. 구약 성경과 예언자, 선지자는 다른 게 없습니다. 예수님이 오시는 것을 기록한 거고 예수님이 온 것을 말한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지금 천국에서 극히 작은 자 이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생각해요? 천국에 가면 계급이 있는 줄 알고 있어요. 아, 큰 자도 있고 작은 자도 있구나 이런데 뭐 그렇게 얘기한 곳도 있지만 사실은 천국에는 그런 계급이 없어요. 또 없다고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무슨 말이냐면 크니라 이 말은 다른 말로 번역할 수 없어서 그렇지 합당하니라 이런 말이에요. 천국에 들어가는 데는 선지자가 들어가는 게 아니고 믿는 자가 들어가야 된다. 믿는 자가 들어간다는 겁니다. 의심하면 못 들어간다는 거예요. 합당하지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이 낳은 선지자 중에서는 가장 크다 할지라도 천국에 들어가는 크기에는 미달된다. 작다. 천국에 들어가기가 합당하지 않다. 천국에는 극히 작은 자 어, 그보다도 덜 합당하다. 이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극히 작은 자라는 것은 믿음이 아주 작더라도 믿음으로 들어가는 천국이기 때문에 그렇다. 그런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이, 이 생각을 들어보면은 이, 이 선지자라고 하고 예언자라고 하고 많은 제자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아는 것은 많습니다. 아는 게 많으면 믿음이 확실할 거 아닙니까? 아는 게 많을수록 믿음이 확실하죠. 그러나 그것은 말씀에서 그렇지 말씀 말고 벗어나서 남들에게 칭찬받는다는 것은 그건 천국 들어가는 거하고 관계없다 이런 말입니다. 그게 신학교 가가지고 많이 공부하면 천국에는 당연히 가야 될 줄 생각하지만은 사실은 오히려 신학을 공부해보면 천국 가는 거 믿음이 점점 떨어져 나갑니다. 어떤 경우에는 신학교 가서 믿음이 떨어져 나가버린 사람도 있어요. 근데 그런 나가버린 거 실족한 거죠. 어, 그 믿음이 좋아가지고 신학교 보냈는데 가서 읽어보니까 누가 썼고 누가 썼고 하나님이 썼다 하더니 쓴 사람이 왜 이렇게 많나 이러면서 뭐 이상하게 생각하고 뭐 그러다가 그냥 실족해버리는데, 근데 그 사실은 실족 안 하면 훨씬 크지만은 실족해버렸기 때문에 이게 안 되는 거예요. 복이 없는 거예요. 다 예수님이 준 복을 놓쳐버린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유명한 그 학, 그 목사, 유명한 그 많은 사람들 속에서도 실상은 믿음이 없는 사람이 있다는 그 수없이 우리 얘기합니다. 얘기를 하지만 오늘 바로 그 얘기입니다. 세례 요한은 하나님이 주신 영으로 보나 무엇으로 보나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인 게 확실하고 그래서 자신 있게 세례를 줬고 그것을 굳게 믿었는데 자기가 당한 유혹에 빠져버리는 거죠. 자기가 당한 유혹에, 이 견딜 수 없는 유혹에 빠져서 그만 그런 말을 하게 돼버리는 일이 생기는데, 음, 당신이 우리가 기다리는 그 사람 맞습니까? 이래 얘기를 할 때 우리는 예언, 예언자보다 믿는 자가 더 크다. 더 천국에 들어가기가 합당하다. 이 말은 설교 잘하는 게 문제가 아닙니다. 설교 잘해 참 은혜 받았다. 은혜 받은 사람이 천국 가는 거지. 설교하는 사람은 천국 간다 만다 우리는 말할 수는 없지만, 우리 세례 요한이 천국 간다 만다 말할 수 없지만, 그러나 천국의 잣대하고는 관계없다. 그 말입니다. 많이 알고 가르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믿는 것이다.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십이 절 읽어봅니다.
세례 요한의 때부터 지금까지 천국은 침노를 당하나니 침노하는 자는 빼앗느니라.
이 세례 요한이 뭐라고요? 제일 마지막 선, 선지자, 예언자입니다. 그럼 이제부터는 예수님이 오기만 하면 됩니다. 어, 이제는 그, 그 실현이 이루어지기만 하면 됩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 때부터 지금까지라는 얘기는 메시아가 왔음을 선포하는 그때부터 지금까지 예수님은 아직 음, 그 우리에게 보여주지는 않았지만 확실하게 믿음을 가진 사람은 보고, 보기 전이나 본 후나 보지도 못하고 나중에나 똑같은 믿음이죠. 성경 말씀은 다 있는데 우리가 믿음이 없으니까 예수님 직접 와서 보여준 것뿐이죠. 그 믿음을 믿었다면 세례 요한은 일찍 죽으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린 거 보기 전에 죽었, 죽었더라도 그 사람이 믿음만 가졌으면 작은 자라고 말할 수 없는 건데, 그렇게 말할 수 있는 것은 주, 예수님이 십자가 지기 전에도 이후에도 나중에라도 믿기만 하면 천국에 합당한 거죠. 그래서 세례 요한 때부터 지금까지 이 말은 메시아를 선포한 날부터 지금까지를 말하고 있는 겁니다. 천국은 침노하는, 침노를 당하나니 이 말은 천국이 너희들을 오라고 끌고 가는 가, 그게 아니라 너희들이 천국을 가는 것이다 이 말입니다. 침노를 당한다 이렇게 말합니다. 믿는 자가 들어가나니 이런 말입니다. 천국은 침노를 당하나니 믿는 자가 싹 들어가는 거예요. 그걸 말릴 길이 없는 거예요. 침노하는 자가 누굽니까? 예수를 메시아로 믿는 자. 그게 침노하는 자입니다. 믿기만 하면 바로 들어갑니다. 이게 경비가 통과 이렇게 하는 거죠. 명찰을 달았으니까요. 근데 그 이름이 없어. 명찰, 예수 이름이 없어. 그러면 스톱 되는 거죠. 이 침노라는 말은 성령의 검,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싸워서 이긴 사람, 칼싸움 해가지고 이긴 사람, 그 사람이 들어가는 게 천국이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거죠.
그 이게 세례 요한 때부터 지금까지가 뭐 도대체 몇 년 얘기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지만 지금 메시지가 그 얘기입니다. 지금은 이제부터는 중간에 무슨 이거 저거 얘기가 없고 제일 마지막 선지자가 제일 이제 예수님 왔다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그때부터 지금까지 믿는 사람만 천국 들어간다. 십삼 절입니다.
모든 선지자와 율법이 예언한 것은 요한까지.
율법이나 선지자는 전부 예수님 오는 것을 위해서 선지자도 구세주의 나타나심에 대해서 말하고 있고, 그 선지자나 예언자나 마찬가지죠. 율법, 성경에 기록해 놓은 게 선지서도 있지만은 율법서도 있고 역사서도 있지만 그 성경 전체를 예수님이 오시는 것을 위해서 기록했다는 거죠. 그럼 이제 요한 오고 난 다음부터는 뒤에는 구약 성경을 기록할 필요도 없고 말라기로서 끝났고 선지자로는 선지자로 요한으로서 끝났다. 어, 그럼 이제 내가 나타나기만 하면 된다. 그런 말이죠. 십사 절 읽어볼까요?
만일 너희가 즐겨 받을진대 오리라 한 엘리야가 곧 이 사람이니라.
즐겨 받을진대가 뭔 말입니까? 아유, 하나님이 이제 요한, 요한이 말한 그 말을 어, 정말 왔단다. 이렇게 하고 기뻐서 눈을 붉혀서 들여다보는 거. 근데 우리, 우리라 한 그 엘리야가 왔는데 바로 세례 요한이다. 그래요. 세례 요한은 엘리야가 와야 된다는 건 말라기의 얘기가 여러 번 우리가 인용됐고 또 음, 그, 그 정도는 알아야 이 사대 복음을 읽을 수 있는 거죠. 사복음을. 음, 그래서 세례 요한이 엘리야다. 기다리던 선지자다. 인자가 오기 전에 먼저 오리라 한 엘리야가 맞다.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안 믿어요? 십오 절 뭐라고 그랬어요?
귀, 귀가 없어가지고.
네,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무슨 귀? 들을 귀. 네, 말씀을 들을 귀가 없는 자. 다른 말로 얘기해서 가만히 읽어보면 지혜가 있, 지혜가 있는 자는 믿을지어다. 이런 말이에요. 지혜가 있는 자는 믿을지어다. 이 지혜라는 말 어디서 따왔어요? 뒤에 읽어보면 그 지혜가 나오는데 지혜 있는 자만 그것을 들을 수 있고 믿는 거예요. 그 안 그러면 뭐, 뭐 하늘 홍중 같은 소리 아니 뭐, 뭔 말이야? 못 알아듣겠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지혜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귀, 그러니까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이렇게 말하면서 십육 절 읽어보면
이 세대를 무엇으로 비유할까? 비유하건대 아이들이 장터에 앉아 제 동무를 불러.
이 들어도 듣지 못하고 보고도 보지 못하는 이 무리들은 어떤 거하고 비유할까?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뭐, 무리들이 뭘 못 알아듣는단 말이에요. 그럼 이 십칠 장에 가면 또 얘기하면 읽어볼까? 십칠 장 십이 절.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엘리야가 이미 왔으되 사람들이 알지 못하고 임의로 대우하였도다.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인자도 이와 같이 그들에게 고난을 받으리라 하시니. 또 마가복음에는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구 장 십삼 절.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엘리야가 왔으되 기록된 바와 같이 사람들이 함부로 대우하였느니라 하시니라. 이 세례 요한이 엘리야인데도 모르고 그냥 함부로 임의로 그렇게 멋대로 자기들이 대우했는데, 그것이 아이들이 모여서, 여는 아이들이 장터에 앉아 논다 할 때 옛날 우리 장터가 없었어요. 그냥 길거리에 앉아서, 물론 길거리에 장날이 되면 길거리에서 저 물건을 갖다 놓고 팔긴 하지만 어쨌거나 장터에 앉아서 장을 봐야지 왜 노나 이런데, 장날에만 장터가 서고 나머지는 그거 놀이터입니다. 이리 뛰고 저리 뛰고 놀기도 좋고 평평하고 음, 돌도 없고. 그래서 애들이 장터에서 놀 때 아이들을 불러놓고 막, 야 이제부터 내가 피리 불 테니까 니 춤춰 이러고, 야 내가 울면은 우리 전부 누구 죽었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울어야 돼. 말 안 해도 말 그런 말 안 합니다. 그 누가 야 누구 죽었다 울자 이러면은 한 사람이 아이고 이러면 다 아이고 아이고 하고 이래 우는 거. 그게 어떻게 이천 년 전이나 지금이나 똑같은지 알 수 없어요. 알 수 없지만 하여튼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반응이 없는 애들에 대해서 도대체 놀자고 그랬으면 놀아야 되는데 누가 말해도 말 안 듣는데 왜 말을 안 들을까요? 이 뭐 함부로 하니까요. 우리가 친구라면은 하자 했으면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데 특히 이제 아, 뭐 그런 애들이 있습니다. 남의 말 안 듣고 자기 혼자 막 이래 하는 애들이 있는가 하면 또 남이 하자 그러면 무조건 따라하는 애 있어요. 동생들, 막내들 이런 거죠. 그 따라다니면서 어, 형이 얘기하면 나도요, 저도요, 맞아, 뭐 이런 얘기만 하는 애들이 있어요. 예, 그런 애들은 이제 이런 얘기 안 하지만 뭐 좀 잘 노는 애들이 둘째나 막내가 이래 얘기하려고 그러면 맞이 안 들으면 야 우리 다른 거 더 재밌겠다 이러면서 다른 데 가보고 이런다. 그러니까 이 반응이 없는 애에 대해서 예, 예를 들어서 말하고 있는데 십칠 절 한번 읽어볼까요?
이르되 우리가 너희를 향하여 피리를 불어도 너희가 춤추지 않고 우리가 슬피 울어도 너희가 가슴을 치지 아니하였다 함과 같도다.
춤을 추라고 악기를 불어놓으면 뭐 누가 부르는지 안 부르는지 모르고 딴 짓을 하고 뭐 땅을 뭐 그리기도 하고 딴 데 앉아 놀고. 아니 악기를 불면 춰야 돼, 춤추. 근데 우는 춤을 하면 함께 같이 울어야 되는데 혼자 울고 너무 싱겁죠. 아, 야 울어야 되잖아 이래도 뭐 딴 데 보고 말도 안 해줍니다. 지금은 그렇게 하면 왕따 시키는 거죠.
지금 무리들이 세례 요한을 그렇게 보고 감옥에 넣어가지고 모가지 잘리니까 사람들이 저렇게 난리 법석을 뜨고 왕 보고 흉 보다가 당연히 지금 죽어야지 뭐 어떻게 할 수 있나? 내가 왕이라도 그냥 안 놔두겠다. 뭐 이러면서 이 그 세례 요한을 비웃을, 뭐 비웃었다는 얘기는 안 하지만 가도 아무 사, 감각이 없는 거예요. 감옥에 들어가도 상관없는 거예요. 왔을 때는 뭐 막 따라다니면서 세례도 받고 이러더만 그 갔는데도 뭐 건전 그걸 불러낼 뭐 청원서도 안 넣고 뭐 그러니까 왕도 뭐 겁도 없이 그냥 바로 잘라버리죠. 근데 예수님도 그렇게 하, 한다는 거예요. 이, 그 마가복음에 그렇게 얘기를 했잖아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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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뒤에 있어요. 세례 요한도 그렇게 했고 나도 그렇게 할 거다. 그런 얘기를 합니다. 예수님이 무슨 뭐 굉장하게 십자가 달릴 때 뭐 영화를 보면 수없는 사람들이 따라다니면서 웡웡웡 울면서 십자가 뒤를 따라온 것처럼 이렇게 얼핏 보면 그런데 그러면 안 됩니다. 그러면 저기 로마에서 큰일 납니다. 그 감쪽같이 그냥 해치우는 거죠. 어쩔 수 없이 일부러 보여주기도 하고 하긴 하지만 어쨌거나 그런 참 가치 없이 순간적으로 목숨을 잃어버리는 예수님이나 세례 요한이나 똑같이 죽었는데 자기 죽은 거는 억울하고 예수님 죽은 거는 당연하고, 왜 당연하냐면 우리를 위해서 죽기로 했잖아요. 그러니까 죽어야 되잖아요. 어, 죽기로 했으면 그게 죄입니까? 그럼 죽어야 됩니까? 우리는 네가 말했잖아 이러면은 뭐 말 다 끝납니다. 자기가 했다 했으면 끝나고 더 이상 얘기 안 합니다. 근데 나쁘지. 말을 했으면 죽겠지만은 그렇다고 해서 너희들을 위해서 내가 죽는다고 해서 너희들이 큰 소리 치면서 죽어라, 내가 나를 위해서 죽기로 했잖아, 이렇게 말해서는 안 되는 거죠. 이 십팔 절 읽어볼까요?
요한이 와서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아니하매 그들이 말하기를 귀신이 들렸다 하더니.
우리는 보통 그, 그 귀신 들리면 무당이 되려고 신 내림을 받으면 안 먹습니다. 제일 먼저 일어나는 증상이 안 먹고 어, 눈동자가 좀 이상하고 초점이 안 맞고 씩씩 소리를 내면서 며칠 굶고 어, 그렇게 신을 받아가지고 와서 가서 아, 내가 앞으로 사업이 잘 되겠나 이러면은 음, 동쪽으로 가라 어, 이러면서 막 이런 얘기하면 그걸 또 받아 적어가지고 와가지고 절대로 서쪽으로 안 가고 이렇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때는 이 사람들이 알았죠. 그게 귀신 들림 그렇다는 걸 알았어요. 근데 요한도 여전히 남들 없는 데 가가지고 메뚜기와 석청을 먹으면서 광야에서 은둔하고 그 안에서 뭐 하고 있는지 모르지만 술술 하면서 그냥 있었던 것을 보면 볼 수 있습니다. 그 귀신 들렸다고 말을 한 거예요. 근데 예수님은 알죠. 아, 지금 어, 메시아를 음, 예언하기 위해서 광야에서 소리치기 위해서 저렇게 엘리야처럼 낙타 옷을 입고 힘들게 사는구나. 그걸 알고 있었죠. 그러니까 자기 혼자 십자가를 져서 될 일이 아니고 누군가가 엘리야가 와야 되고 그래야 또 자기가 메시아가 되는 것이지, 아무것도 안 해주는데 자기가 느닷없이 내가 엘리야한테 저 메시아한테 죽여라, 십자가에 죽여라 이렇게 한다고 해서 죽는 게 아니죠. 그 예수님이 그걸 보고 알죠. 알고 요한이 귀신, 요한을 귀신 들렸다 할 때 그걸 보고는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죠. 마지막 십구 절 읽어볼까요?
인자는 와서 먹고 마시며 말하기를 보라, 먹기를 탐하고 포도주를 즐기는 사람이요 세리와 죄인의 친구로다 하니 지혜는 그 행한 일로 인하여 옳다함을 얻느니라.
이 인자가 누굽니까?
예수.
예수님인데 그 마태하고 마태네 집에서 그 만찬을 먹는데 이 사람들이 와가지고 그 얘기 했잖아요. 지금 똑같은 말을 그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인자 와가지고 뭐 먹는 것만 보면 우리 친교회 했는데 친교하면 전부 먹기를 탐하는 그런 사, 사람이라고 식탐이 강한 사람들. 이 교회에 가면 밥 한, 한 번도 안 먹고 오는 날이 없다. 꼭 가서 먹고 온 그 사람들은 안 먹으면 못 사나 봐. 뭐 이러면서 얘기를 하는데 그 얘기가 어떤 얘기라고요? 지혜가 없는 얘기, 지혜가 없는 그런 얘기. 모르고 그냥 자꾸 생각나는 대로 얘기하는 거예요. 생각난다고 자꾸 죽이면 그런 지혜가 없는 거나 마찬가지. 우리 나눔 하다 보면 그런 얘기 많이 나오죠. 지혜, 자꾸 얘기하면 그게 자체가 지혜가 없다는 표징이에요. 표징. 그래서 지혜가 없는 무리들을 보고 들을 귀 없는 무리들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들을 귀가 없는 무리. 믿음이 없는 지혜는 그건 지혜가 아니에요. 지혜는 다 믿음으로 하는 거예요. 선지자나 음, 그 예언자 이런 사람들은 믿음으로 말하는 겁니다. 그 말해도 죽지만은 근거 없이 말했다고 해서 죽지만은 그것은 믿음으로 행했기 때문에 나중에 옳다함을 인정받죠. 그런데 믿음도 없이 그냥 얘기했다. 그러면 그건 지혜가 아니라는 거죠.
야고보서 이 장 이십사 절에 이런 말을 하죠. 우리 이 말을 잘 기억하고 있습니다. 읽어봅니다. 이로 보건대 사람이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고 믿음으로만 아니라. 이게 뭐냐면 사람들이 다 읽을 때, 야, 음, 의롭다 하려면, 의로움을 받으려면은 행동을 똑바로 해야지. 이 야고보서 이 장 이십사 절 안 읽어봐서 이렇게 얘기할 때, 어, 이게 대답하기 곤란하죠. 그래서 아브라함과 라합 이 사람들을 생각해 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이삭을 믿음으로 바쳤죠. 라합은 적군을 숨겨주고 어, 살아남았죠. 그게 믿음으로 한 거라는 거죠. 근데 행동으로 봐가지고는 간, 간첩, 간첩에게 정보를 제공했는 게 그게 무슨 의롭다고 말할 수 있겠어요? 행위로. 그냥 믿음이 있기 때문에 의롭다함을 받은 건데, 그 어, 이삭을 바치는 거나 정탐꾼을 숨기는 거나 이거는 목숨 걸고 하는 건데 그건 믿음에서 온 거죠. 그래서 믿음으로 한 것이 행위로 나타나는 것이죠. 근데 우리의 믿음이 있는 것을 이 야고보서 이 장 이십사 절을 강조하다 보면 자꾸 행위를 나타내야 믿음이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믿음의 행위를 사람들에게 반드시 인정받을 필요는 없어요. 믿기만 하면 그 행위가 나중에 드러나게 되는데 그게 지혜 있는 사람이라고 인정받게 되는 거죠. 그래서 따져보면요, 믿음의 가치는 하버드 대학 졸업했는 것보다, 졸업해가지고 믿음이 없는 것보다 더 낫고, 핵미사일 가진 것보다 믿음 가지는 게 더 무섭습니다. 믿음이라는 것은 뭐 미사일보다 훨씬 무섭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뭐 교회 다니면 다 하나님을 기쁘게 하고 싶어 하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기뻐하는 거는 뭘 기뻐할까요? 믿는 거예요. 그래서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에 이렇게 시작하죠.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그런 말로 시작하는데, 우리는 믿음이 그만큼 중요한데 혹시 안 믿고 하나님이 나를 기뻐하실까? 기뻐하시면 이 일을 해주시겠지. 그렇게 믿고 있는, 어, 생각하는 사람이 있을, 있으면 빨리 고쳐야 돼. 하나님 믿는 것만 하나님이 기뻐지는 거지. 내가 겉으로만 말로만 그렇게 한다고 해서 믿음이 있는 게 아니다 하는 것을 오늘 말하고 있습니다. 선지자가 돼도 믿음이 없으면 안 된다. 어, 천국 못 간다. 이제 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일 절, 십일 절 한번 읽고 마무리를 할게요.
내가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세례 요한보다 큰 이가 일어나니 그러나 천국에서는 극히 작은 자라도 그보다 크니라.
없도다.
이 종교는 믿음 없이도 제사를 드릴 수 있습니다. 지극정성으로 드리면 지성이는 감천이라 그랬으니까 열심히 공덕을 쌓으면 천국에 간다는데, 이러면서 이를 악물고 적선을 하고 미워하면서 남 웃으면서 주고 이렇게 하는 것은 종교 행위고, 천국은 믿음 없이는 갈 수 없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여러 번 믿음을 강조하는데, 우리는 믿음이 뭔지를 못 찾아서 믿음, 믿음, 믿음 주세요 이런데 믿음이 없다고 판단 지금 기도하는 수밖에 없어요. 우리는 다른 방법이 없어요. 믿음을 줘야 주는 거지. 내가 이제부터 믿어야지. 어, 그런 믿음이 어디 있어요? 내가 믿어야지. 이럴 것 같으면 그럼 믿었다 안 됩니다. 그 믿음이라는 그렇게 하면 안 되니까 하나님께서 주시는 주 주시라고 기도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질문을 합니다. 믿음의 가치는 무한한가? 믿음의 가치에 대해서는 뭐 하버드 대학보다 미사일보다 더 가치 있고 강하고 그렇다는 거죠. 정말 믿음의 가치를 표현할 수 없는가? 사실은 표현할 수 없죠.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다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말씀 붙잡고 그 말씀 고개 끄덕끄덕 하는 것이 믿음이지, 그걸 가지고 또 가르친다고 해가지고 또 믿음이 있다는 건 아닙니다. 왜냐하면 가르치는 것을 가르치기 위해서 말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그러면 또 믿음하고 어, 꼭 일치되지 않단 말이죠. 꼭 일치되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그 말이 세례 요한은 천국에 가서 작다 이렇게 말하는 표현하고 같은 겁니다. 아무쪼록 하나님 말씀 붙잡고 음, 맨 처음에 믿었던 거 놓치지 말아야 돼. 맨 처음에 믿었던 걸 놓치면 안 돼. 그게 실족한 거예요. 실족하면 안 돼. 꼭 그 말씀 붙잡고, 우리 뭐 말씀하면 다른 말씀할 때 탁 튀어나와야 되는데 그게 제일 잘한 거죠. 뭐 새로운 거 발견하는 게 좋은 게 아니고 전에 있던 게 생각나는 게 가장 잘 믿는 것이고 하나님 말씀 묵상하는 겁니다. 그래서 좀 멋있게 신앙생활 한번 해보고 죽읍시다. 뭐 우리 뭐 안 거 자꾸 보고 이렇게 하지 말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말씀 붙잡고 이것이 그런가 하고 또 읽어보고 또 읽어보고 참 감사합니다. 이런 입이 나올 때까지 우리가 묵상할 수 있도록 시간 주신 거 감사합니다. 이 말씀 가지고 정말 믿음으로 천국을 차지하고 밟고 그리고 능히 일어설 수 있도록 유명한 목사도 부러워하지 않고 내가 믿음을 가진 것이 너무 기쁘고 누구하고도 비교할 수 없는, 미국과도 바꿀 수 없는 그런 큰 부자가 되게 하여 주시고 복받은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